안녕하세요, 은혼입니다. 오늘은 이제 금요일, 금요일이고요. 아, 팔월 마지막 금요일이네요. 아, 어제는 제가 두 콜 타고 들어갔죠. 와, 그 영동대교 공사. 와, 진짜 거기 강남 빠져나오는데 사십 분 걸려가지고, 와. 거기 삼성동 쪽에서 영동대교 건너는 데까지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월말이죠. 팔월 마지막 금요일인데 어떤 콜을 타고 어디를 가게 될지 일단 종로 가서 시작해 보려고 하고요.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이 좀 넘었어요. 그래가지고 종로 가면은 한 여덟 시 넘을 것 같은데 종로 가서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저는 갑자기 서초동이에요. 네, 서초동. <laughs> 아, 요거, 예, 서초동 콜 잡고 착지도 이쪽이었어요. 이쪽이었는데 뭐 굴다리 같은 거 있길래 넘어왔고, 또 그냥 온 게 아니고 차가 이제 주유 부족이어가지고, 어, 주유소를 경유해서 왔는데, 어, 오다가 경유, 그러니까 오다가 주유소로 간 게 아니고 여기? 여기, 여기였나? 네, 여기 주유소로 갔어요. 지금 보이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갔다가 돌아왔잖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빙빙 돌아서 오더라고요, 길도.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이제 강남 많이 막히고 차도 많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일단 전방에 얘기는 했어요. <laughs> 얘기는 했는데 아마 서비스지 싶어요. 예. <laughs> 얘기는 한번 해봤고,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. 어, 일단 강남역 쪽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. 예. 어, 방금 전에 비가 좀 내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습하고 좀 덥네요. 일단 이쪽 강남역 쪽 가가지고 대기해 볼게요. 이렇게 공원 같은 데를 좀 지나고 있어요. 예, 여기 이렇게 지나가야 이제 그 강남역이 나옵니다. 네, 강남역까지 거의 걸어왔어요. 걸어왔는데 아, 비가 또 내려가 좀 맞았습니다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콜 하나 잡고 가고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다산동 가는 콜이 깔렸다가 한번 업이 됐어요. 네, 그래서 추천가로 들어왔나? 그래가지고 잡았고 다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다산동 왔습니다. 다산동. 네, 다산동 오는데 일단 전 지금 여기 있고요. 어, 그 고객님이 그 압구정역 쪽으로 가달라 그래가지고 압구정역 쪽 오면서 일행분 두 분을 이렇게 띄엄띄엄 내려드렸어요. 예, 그래서 뭐 운행 시간은 거의 비슷한데 거기 역삼역 쪽에서 좌회전 받는데 신호를 한 네 번 정도로 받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손님 미안하다고 막 그러시는데 그 비가 와가지고 또 우산을 챙겨주시더라고요. 제가 우산이 없어가지고 비를 좀 맞았는데, 네, 감사하게 우산을 받았고, 아, 에어컨을 너무 빵빵하게 틀어놔가지고 거의 다 와가지고 좀 줄이기도 좀 뭐해가지고 <laughs> 안 줄였는데 줄일 걸 그랬나봐요. 어우, 손이 어는 줄 알았습니다. 예, 손이 어는 줄 알았고 핸드폰도 그래 지금 되게 축축해요. 아, 근데 또 손 얘기 나와서 말인데, 제가 지난 일요일날 집에서 이렇게 끓는 물 커피포트를 이렇게 좀 이용하다가 끓는 물을 손에 부어버렸어요. 조금. <laughs> 그래가지고 화상을 입었습니다. 여러분 그 커피포트 조심하세요. 예, 좀 천천히 부어야 되는데 좀 빨리 하려다가 아, 손에 화상을 좀 입었어요. 예, 약 바르고 있는데 아, 속상합니다. 예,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일단 전 지금 여기 있고 어디로 갈까요? 예, 여기 여기 수석동 쪽도 좋은데 지금은 이제 밤이고, 예, 뭐 주말에 좀 좋은 데고. 아, 근데 여기 수석동도 밤에 막 뜬금콜이 좀 뜨죠. 이쪽에 한밤중에. 도농역도 좀 거리가 되고, 제가 좋아하는 그 다산역 쪽은 저 위에 있고, 어디로 좀 이동을 해볼까요? 예. 이따 보시죠. 지금 제가 있는 여기, 여기 현대테라타워에서 호평동 가는 콜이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올라가고 빠지고 조용해요. 예. 그리고 수석동에서 어디 경유해가지고 저기 인천 가는 콜이 육만 오천 원짜리 하나 떴었어요. 칠십 몇 분 운행 예상에 콜만으로. 공은 안 잡았고, 좀 대기해 보다가 안 뜬다 싶으면은 광역버스 타고 그냥 잠실로 넘어갈까 합니다. <laughs> 아, 잠실 버스 타면은 금방 가긴 하거든요. 한 이십 몇 분 걸리는 것 같은데, 어, 잠실, 어, 금요일이라서 잠실 가면 콜이 뭐 뜨긴 뜨겠죠. 예. 자, 버스 기다리면서 대기해 볼게요. 네, 버스 타려고 예, 버스 정류장 가는데 일단 거기 티맵으로 뭐가 떴는데 제가 막 눌러가지고 못 봤어요. 핸드폰 누르다가 보니까 그 뭐야 거기 중랑역 가는 게 이만 육천 원 티맵으로 떴더라고요. 아, 아깝다 하고 있는데, 그리고 이제 버스 기다리고 있었어요. 한 오 분 정도 있으면 오는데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출발지 가고 있고요. 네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옥정동, 네, 옥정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어, 요거 출발지는 가까운데 손님 전화해보니까 차가 조금 떨어져 있대요. 뭐 한 백 미터 정도? 네, 좀 차를 찾아서 좀 걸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옥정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옥정동, 옥정동 왔고요. 여기 옥정 먹자에서 거리가 좀 돼요. 네, 그래가지고 일단 이동해 볼게요.
요거 지금 화상 자국이에요. 끓는 물 손에 부어가지고 지금 좀 안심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색깔이 좀 진합니다. <laughs> 끓는 물 조심하세요. 커피포트. 아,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예. 아, 그 아까 그 다산동 가신 손님이 우산 주셔가지고 다행히 우산 쓰고 있고요. 버스 타고 팔십일 번 버스? 팔십일 번 버스 타고 그 아까 보여드린 그 옥정동 먹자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, 아, 인근 아파트에서 콜이 떠가지고 부랴부랴 내렸어요. 좀 걸어가야 되긴 하는데 그렇게 멀지 않고요. 아, 어디 가는 콜일까요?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랜만에 콜마너로 콜 잡은 것 같아요. 공릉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옥정동 양주 탈출하는 콜 잡았네요. 공릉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공릉동 왔어요. 공릉동. 아, 칠 호선 라인, 그러니까 동일로 쪽에서 좀 거리가 있죠. 그래도 아직 지금 버스 들어가는 버스들은 좀 살아있더라고요. 아, 일단 버스 타고 좀 이동해 볼까 합니다. 예, 버스 타러 가고 있는데 그래도 뜨문뜨문 콜이 울려요. 예, 그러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근데 요거 잡고 나서 또 그 광진구 자양동인가 화양동인가 가는 게 티맵으로 삼만 천 원 뜨고요. 그리고 이문동 가는 게 이만 원, 예, 삥콜 뜨고 그랬는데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미아동, 미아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요 콜이 만 사천사백 포인트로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십팔 케이죠. 근데 한 번 업돼서 이제 만 육천 포인트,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업해서 만 구천이백 포인트 돼서 잡았습니다. 어, 미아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이제 미아동 왔는데요. 좀 안쪽이죠. <laughs> 삼각산, 삼각산, 삼각산 아파트들이 많은, 예, <laughs> 그런 데고, 어, 지금 미아사거리역 버스 정류장까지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, 도보로. 아, 그러고 오는데 그래서 막 비가 막 엄청 내리는 거예요, 또. 예, 그래가지고 막 차량들 막 비상 깜빡이 켜고, 예, 그래서 뭐 안 달리고 원래 천천히 다니지만, 예, 서행해서 왔고요. 일단은 미아사거리역 쪽 가가지고 엠버스 타러 갈게요. 가다가 콜 괜찮은 거 뜨면은 잡겠습니다. 요 익숙한, 어, 굴다리 보이시죠? 버스 타고 동네로 왔습니다. 아, 거기 아까 미아사거리역 쪽에서 길 건너편에 거기 수락산역 인근 상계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. 요 콜. 어, 잡아가지고 아, 요거 타고 복귀하면 되겠다 했는데, 아, 손님한테 두 번 전화해도 안 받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전방에 얘기해서 뺐고요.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데 아, 거기 수유 쪽이었나? 네, 수유 쪽에서 어, 그 북촌 서촌 있잖아요. 거기 종로에 어, 북, 북촌 쪽일 거예요. 북촌 쪽. 예, 뭐 창덕궁 길이었던 것 같은데 가는 콜이 한 이십구 분 정도 예상, 운행 예상에 이만 천육백 포인트가 떴어요. 착지를 보니까 그 이제 북촌이라서 아, 종로 삼가역에서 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네. 그래가지고 안 잡았고, 아, 여기 저희 동네에서 종로 가는 게 밤에 뭐 새벽에 가도 오래 걸려요. 신호도 많고 자동차 전용 도로가 있는 게 아니라서 종로 가는 게 꽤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안 잡았고, 어, 오늘은 여기서 복귀할게요. 네. 어, 그냥 간단하게 마감하겠습니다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 다섯 콜 탔고요. 네, 순익은 십삼만 오천 원 정도 했네요. 오늘 비 오는 거 치고는 비가 막 오다가 말다가 갑자기 또 많이 오다가 막 왔다 갔다 했어요. 아, 그리고 요즘은 전에는 이게 비가 좀 오면, 비가 좀 많이 오면은 그래도 그 카카오 점수를 좀 더 주고 그랬잖아요. 막 백오십 점 주고 프리미엄 콜은 이백 점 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이게 비 오고 안 오고를 떠나가지고 그, 그 콜량에 따라서 어, 추가 점수를 줬던 것 같은데 요즘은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, 뭐 비가 엄청 많이 온 날은 있을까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렇게 탔고, 어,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토요일이잖아요. 토요일. 오늘, 그러니까 이번 주 지금 오늘 토요일도 그렇고 다음 주 토요일도 그렇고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제가, 예, 오늘은 친구 결혼식이고, 어, 다음 주는 또 이제 사촌 동생 결혼식이라서, 어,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홍대, 예, 홍대에 제가 출몰할 예정이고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아마 쉴 것 같아요. 예, 뭐 저녁에 잠깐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쉴 것 같고, 아, 이제 주말이잖아요. 예, 또 이제 일하시는 기사님들 많이 계실 텐데 이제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은 콜 잡으시고요. 예, 저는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